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영상에서는 가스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점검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먼저 이제 고점에서 마이너스 지금 육십 퍼센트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고점 구간을 돌파를 못하고 삼만 팔천 달러에서 저항받고 음봉 떨어지는 모습이라서 한 번 더 눌렀다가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들과, 그리고 가스코인의 대량 매도 폭탄이 떨어지면서 추세를 이탈하고 계속해서 네, 지지라인대의 변곡이 우상향 추세를 깨고 하락 에이비 씨 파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저점을 잘 잡으면 다시 한번 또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만, 지금은 얼마 가격을 여러분들이 지지선 대응해야 되는지, 네, 공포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네, 만 오천 원 가격을 기준 잡고 대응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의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 가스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긴급한 오늘 전략 꼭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우리 가스코인에 대한 핵심 만 오천 원 변곡을 활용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는 전략에 대해, 대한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을 단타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칠일 화요일에는 스팀달러 코인을 사천삼백삼십 원 밑에서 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걸 권고드렸는데요. 어, 매수 타점에 대한 내용들을 좀 복귀를 해보면, 스팀달러 코인 십일월 칠일 여덟 시경 추천드리고 아, 같은 날 네, 저녁 시간까지 한 여덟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칠천칠백 원까지 플러스 약 칠십오 퍼센트의 네, 단타 수익을 노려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과거의 매수세가 어디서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눌림목 구간에서 미리미리 여러분들 매수 타점 잡아두고 하루 만에 그리고 이틀 만에 플러스 칠십오 퍼센트씩 폭등 노려볼 수 있는 기회들 계속해서 타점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천 종목들 같이 공략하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스팀달러 코인 전에는 웨이브 코인을 또 추천을 드렸는데 이천사백칠십 원에 공략하고 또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웨이브 코인의 대응 전략 점검을 해보면요. 자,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 저항대를 다시 돌파 시도할 때 공략을 했더니 네, 십일월 사일에서 십일월 오일까지 또 하루 만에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웨이브코인 이전에 추천을 드렸던 자, 엠블코인 같은 경우도 십일월 일일 목요일 사 점 구 원 밑으로 매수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약 이십 퍼센트 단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타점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이 돌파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십일월 이일 이후에 십일월 삼일까지 또 하루 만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조금 상승장에서 반감기를 앞두고 알트코인 불장에서 네, 단타 코인들 함께 매매해서 네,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오늘의 코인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한 달 동안 플러스 최소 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의 단타 수익을 매일매일 예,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엠블코인 이십 퍼센트, 웨이브코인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스팀달러 코인 칠십오 퍼센트 수익 노려보면서 자, 세 개 코인으로만 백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도 좋은 종목들에 대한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고 조금만 더 공부해서 좋은 수익, 투자 수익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오 분 봉상 어떤 캔들, 자, 만 육천 캔들과 그리고 만 오천 원 구간에서의 대량의 매수세가 유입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만 오천, 만 육천 이렇게 그냥 박스권 기간 조정 중이었는데, 자, 요 자리 위로 강하게 누군가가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자, 우상향 추세의 시작점이 네, 만 오천, 만 육천 가격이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 오천 원을 손절 잡고 만 육천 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이 미친 듯이 물량을 다시 확보하시고 네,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셔도 좋겠다. 그리고 매수세가 들어온 캔들에 자, 눌림목 가격이 만 육천오백 원 가격입니다. 그래서 현 시점 가스코인은 얼마? 자, 만 육천 원과 만 육천오백 원짜리의 지지반등 여부를 체크하시고 여기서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노려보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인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손절가 만 오천 원 기준 잡고 대응하시는 걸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 이제 밑으로 최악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감수하시고 조정 시 분할로 물량을 모아가시되 가능한 만 육천, 만 육천오백 부근에서 조금 더 비중을 실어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신다라고 한다면 자, 위로 이제 사만 원 구간에서 어, 낙폭을 자, 만 육천 원까지 확대한 자리에서의 단기 기술적 반등 목표가 단기 네, 이만 천오백 원, 그리고 이 차 저항 이만 사천오백 원, 네, 요렇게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밑으로 요 지지 구간을 여러분들 잘 체크하시고 반등 나오면 일 차 저항 이만 천오백 원, 이 차 저항 이만 사천오백 원 가격 목표로 플러스 십오 퍼센트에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주말 동안 빠르게 챙겨가는 전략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자, 가스코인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요. 자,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 때도 자, 이런 식으로 자, 가격이 급속도로 무너졌다가 저점에서 반등할 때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까지 세 배 폭등하고요. 또 고점 삼만 원에서 자, 만 원까지 또 육십 퍼센트 무너졌다가 반등 나올 때 어떻게 됩니까? 자, 이만 이천 원까지 구천 원에서 또 백 퍼센트 폭등 나오고, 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타점을 잘 활용했을 때 칠천오백 원에서 이만 사천 원까지 또 백오십 퍼센트 또 폭등이 나오고, 네, 이렇게 왔다 폭등했다가 왔다 폭등했다 왔다 폭등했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흐름이 나왔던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자, 현재 구간에서도 어, 이제 등락을 크게 보이는 이 변동을 활용해서 자, 저점 찍고 변곡에서 반등할 때 네, 단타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 노려보고, 또 빠지면 반등할 때 타점 잡아서 공략하고 또 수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폭등을 노려보는 자, 그런 형태로 좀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현 시점 얼마 가격을 여러분들이 기준 잡고 눌림목 매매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네, 우리 가이드라인 정해드렸으니까요. 이 내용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혼자서는 반등 타점을 네, 업데이트하는 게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가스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들 어디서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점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손실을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하기 위해서는 네, 우리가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네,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정확하게 세우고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 목요일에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우리 폴리메시 코인처럼 왜 여기서 타점을 잡는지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네, 여러분들 타점을 같이 조금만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이제 폴리메시 코인을 공략했을 때 네, 실제로 이 눌림목 가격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한 삼 박 사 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삼십일 일이니까요. 뭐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어디까지 오백팔십오 원까지 폭등하면서 약 플러스 백 퍼센트 가까운 구십오 퍼센트의 폭등을 오 거래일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주요한 변곡 가격에서 단타 수익 내고 또 그 자리까지 빠졌을 때 재공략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수익 내는 이런 전략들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폴리메시 코인 이백팔십오 원 과거 매수가까지 다시 조정받은 상황에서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또 재공략 타점을 통해서 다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폭등 시세 함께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네, 우리 암호화폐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암호화폐 시장 네, 정확한 타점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성공적인 투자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